9.7m, 거의 10m네. 자, 일단 5구는 있습니다. 서서히 올라오고. 어. 오늘은 특별하게 미꾸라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예. 자,
살아있는 미꾸라지.
미꾸라지와 떡밥을 같이 동시에 잉어낚시와 장어낚시를 한번 동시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예. 저도 그냥 생각만 했지 이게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한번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미꾸라지에 뭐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뭐 장어도 좋고 메기도 좋고 가물치, 쏘가리 아무거나 좀 배스만 빼고 나왔으면 좋겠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 떡밥 안에 추가 들어 있습니다. 추 4추 채비로 해놨는데, 그리고 그냥 똑같은 <laughs> 따로 장어바늘 하는 게 아니라 잉어바늘 그냥 그대로 바늘 하나짜리 따로 묶었어요. 그리고 이대로 등깨미가 이끼기하고 꼬리깨기가 제일 좋다는데 보니까 이렇게
던질 때 터질 것 같은데.
터질까?
그럼 그 정도는 터지지.
아니, 한번 살살 던져봐요. 어차피 이거 엄청 많이 안 던지거든.
얘는 살살 던지고 다음 건 등깨기에.
여러 가지로 한번 해봐야죠.
응.
이렇게 떡밥과 <laughs>
두둥 두둥.
떡밥과 미꾸라지를 동시에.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겠는데?
사진이 안 나와 지금.
이거 멈추고.
어디가 나올까? 머리, 꼬리, 등.
지금 한마리만님이 이게 지금 잉어 낚시가 잘 안 되다 보니까 곁다리로 미꾸라지를 달아가지고 장어를 잡아보겠다고 지금 뭔가 이렇게 그 외도를 하고 있는데, 옆에서 봤을 때는 별로 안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같은데 해보겠다고 하니까 그냥 미꾸라지 사다가 지금 뭐 도움을 주고 있긴 한데,
형, 나 다 잉어 낚시 하고 있다니까, <laughs> 지금. 이거다가.
저 봤을 때 떡밥이 주에다가 뭔가 그 곁다리를 하고 싶은 욕심이 있긴 한데 컨텐츠는 잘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원래 장어는 수심 한 2, 30m에 나오는데 이렇게 퐁당에다 <laughs> 던져가지고 장어를 잡겠다는 이런 그, 응?
뭔 소리야. 형, 그건 잘못됐다. 뭔 2, 30m야.
장어는 원래 깊은 데서 살거든요.
아무, 아니야.
민물장어는.
이런 데서 나와.
특히 충주호는 먹벌 쪽 이쪽은 수심이 2, 30m 나오는데 여기다 한 저쪽 좀 던진 데는
그건 아니다. 7m.
7m, 10m도 안 나오는 수심에다 이렇게 던져가서 뭔가 곁다리로 뭔가 하겠다는 거는 컨텐츠에 뭔가 못 말다는 게 아닌가. 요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신박한 지금, 신박한 채비인데 지금.
요거 내일 아침까지도 경보기 하나도 안 울립니다. 장담합니다. 이건 안 나와요.
아, 그거는 뭐, 내가 딱히 뭐라고 하지는 못하겠는데.
본인은 뭐 못하겠지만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요건 안 나온다. 요거 그냥 서비스 타임.
아, 예전부터 생각했던 거예요.
이걸 보시는 분들도 나중에는 이런 시도 하지 마세요. 절대 안 나올 거니까.
형, 이러다가 나오면 어떡해, 어? 아, 너무 장담하는 거 아니야?
그때는 이 영상을 편집해.
어? 너무, 아니지.
그때는 이 영상을 편집하고
딱, 왜 편집을 왜 해? 나 그냥 해야지. 형의 그, 장담한 목소리를.
나의 그 좁은 안목을 뭐 홍보하려면 싫을지도 모르겠지만 내가 봤을 때는 안 나와. 일단 수심이 안 맞아. 골짜리가 아니고 진짜 무슨 장어를 곁다리로 노리고 싶으면 여기서 한 100m 쳐가지고 완전 고래 떨어뜨려야 되는데, 아, 고래 떨어질까요?
야간만 도전하는 거야, 야간만. 자,
내일 아침에 갈아주나요?
내가 집에는 이렇게 떡밥만 던져야죠.
근데 원래 장어 낚시의 그 매력은 옆에서 밤새도록 지키고 있어야 되는데
아하, 내가 그것 때문에 지금 하는 거라니까요.
이거 뭐 지키고 있을 것도 아니면서 <laughs>
경보기가 있잖아.
경보기 울리는 순간 여기서 베이스 캠프까지 한 100m 되는데 오면 벌써 얘는 다 처먹어가지고 없다 이거죠, 얘는.
아, 여기는 처먹을 데가 없습니다.
두고 보죠 뭐.
일단 그건 둘째 치고
지금 우리 한바람님이 여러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입질 좀 받았으면 좋겠네요.
요번 거는 더 후려가지고 안 후리네 또. 70m 정도. 여러분 저 입김 나오시는 거 보이시죠? 지금 더럽게 춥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의 영상을 위해서 지금 한마리님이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어요. 요건 여러분들이 좀 봐주셔야 돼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 손이 곱는 이 느낌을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하여튼 힘들어요 지금. 찍는 사람도 힘들고 던지는 사람도 힘들고 보는 사람은 약간 좀 편안하게 보고 있고.
자, 장어다 올 수 있으니까 드론 입질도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이제 아까 내가 소리 난다 했잖아요. 그분인 것 같아. 아까 막 자리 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추워서 텐트 안에서 밥 먹고 있어요, 우리. 밖에 나가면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자, 잘 먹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같이 자, 감자로마님께서 어제 떡밥으로 잡은 배스를 구워 먹는다고 지금 <laughs>
나는 야마루 민족 보는 것 같아.
첫 시도를 합니다. 살아있네. 맛있겠다고. 나는 못 먹어. 형 진짜 이거 먹고 싶어서 한 거죠?
어?
먹고 싶어서 한 거지?
맛있다 그러던데?
<laughs>
그거 보자.
소금 뿌릴까?
소금? 아, 이거 찍어내야 되는데?
오, 살은 통통하네요.
응, 살이 많아. 그래서, 좀만 더 있어.
더덕주 한 잔에. 대망의 첫.
부드러워.
부드러워요?
약간 비린내가 나긴 한다.
비린내가?
흙냄새 같은 거?
그 영상, 누가, 먹은 거 보니까 튀겨 먹으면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난대.
기름을 더 넣을 걸 그랬나?
튀겨 먹으면 괜찮대. 좀 바싹 익히면 좀 괜찮지 않을까?
그거 같아, 명태포.
명태포? 찬바람을 맞으면서 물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 아침밥 갈아주려고 왔더니 옆으로 줄을 째놔가지고 입질도 못 받고 우연찮게 한 마리 그냥 건져냈습니다. 아, 이번에도 꽝치나 하고 생명체를 발견 못하고 꽝치나 하고 하는 마음으로 지금 나왔는데 뭐라도 나와서 다행입니다. 진짜 기껏해야 한 40cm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나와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 요거 얼른 밤새도록 달려있을 텐데 얼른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만 덮어서 와.
<clears throat> 자, 금요일 밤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42시간을 기다리는데, 오늘 아침에 나온 발갱이 한 마리가 전부네요. 예. 야간에 하도 입질이 안 오니까 야간에 미꾸라지하고 떡밥이랑 같이 던지는 쇼까지 했지만 <laughs> 전혀 입질이 없어서 어떤 효과를 못 봤습니다. 처음 시도해 봤는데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종종 되는 대로 밤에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라도 잡힐 때까지 한번 도전해보고, 그동안 너무 꽝을 치다 보니까 발갱이 나온 한 마리도 너무 소중하네요. <laughs> 기분 좋더라고요. 맨날 꽝만 치다 보고 한 마리 잡으니까 몇 달 만에 잡은지 모르겠습니다. 제 낚싯대로. 예. 이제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출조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